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BMW 7시리즈 740Li F바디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주행거리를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만 6천 킬로를 지금 주행한 차량인데요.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 훌륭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1000만원 초반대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7시리즈 F바디 740Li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2009년식 2009년 4월에 최초 출고한 7만 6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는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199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습니다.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우선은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은 본네트를 열어놓고 실제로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게 성능 기록부상 없더라도 꼼꼼하게 차량 컨디션을 체크해 보셔야겠죠. 물론 제가 사전에도 체크를 꼼꼼하게 해봤습니다만 카메라 후레쉬로 이렇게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누유라든가 누수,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좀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오일류 관리 상태도 매우 괜찮았고요. 사전에 제가 시운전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전체적인 컨디션 모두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 소리 외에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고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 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전체적으로 단차 느껴지지 않았고요. 연식 대비 외판 도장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50%가량 남아있고요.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된 부위나 스크래치 난 부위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도어 모두 ghost closing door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80% 이상으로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 18인치 휠에도 약간의 생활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BMW 7 시리즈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BMW를 대표하는 기함급 플래그십 세단다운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느낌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고요. 엠블럼이라든가 각종 크롬 마감재 컨디션도 굉장히 A급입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에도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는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은 A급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연식 대비 지금 크롬 마감재에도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는데 손잡이 안쪽에도 손톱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좀 꼼꼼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 휀다 보닛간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굉장히 깨끗한 외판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 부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정말 붓터치 자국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연식 대비 굉장히 지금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맑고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한 생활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연식 대비 정말 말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실내 상태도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수입 대형 세단에 걸맞는 트렁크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에 보풀이라든가 오염된 부위는 딱히 느껴지지 않고 있지만 트렁크 공간이다 보니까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에는 자동으로 제어 가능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의 윈도우 버튼, 각종 버튼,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long body 차량답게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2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신차급 대비 한 90% 이상의 굉장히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쿠션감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전동 시트와 미디어 제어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공조기 제어 버튼, 2열의 열선 통풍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버튼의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은 느껴지지 않았고요. 조작을 해봤을 때 조작감 짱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역시나 정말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전체적인 마감재 컨디션 정말 A급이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하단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카메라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이 준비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7 시리즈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식 대비 정말 말도 안 되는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모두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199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